안녕하세요. 소휘티비의 소희입니다. 오늘은 인기 차트 앱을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제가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어디 있지? 그게 여기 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면은 인기 차트라는 게 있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다 있어요. 오, 그래 빠지네 이거. 1위는 스매시 레전드라고 어떤 여자아이의 그림이 있네요. 어떤 여자아이의 그림이 있는데 깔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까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지금 여기 보면은 22, 22, 아니죠. 20, 30까지만 소개를 할게요. 먼저 두 번째 거는 슈퍼걸즈 대전. 뭔가 좀 재미있게는 안 생겼네요. 그리고 이거 세 번째 다크. 좀 이게 뭔가 좀 무섭더라고요. 해봤어요 제가. 그리고 4위는 수박게임 가위파티. 이거는 전체 회원 가고 다 할 수 있겠네요. 이거 귀엽죠? 그리고 라그나로크 비긴즈라는 이상한 게임이 있는데 딱 봐도 재미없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어떻게 5위냐? 라스트 워 서바이벌이네요. 전체 회원가고요. 힘을 모아서 한 마음으로 무기 선택하고 기어 업그레이드하고 화력 쉽게 말하자면은 좀 이상한 항아리 같은 거를 깨트려가지고 좀비를 죽이는 게임이네요. 딱 봐도 좀비를 죽이는, 무섭은 아니지만 도망치는데, 도망칩니다.
그리고 6위. 6위는 오토패스. 잠깐만요. 이상한 노래가. 아니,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노래가 갑자기 틀어져서 죄송하고요. 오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 오, 이것 봐도 진짜 무섭게 생겼고요. 그리고 배경화면은 별로 좀 안 무섭게 생겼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시면은 야코런. 오, 제가 볼 때는 막 이상한 거를 터치해서 코인을 얻는 게임이에요. 야코 아시죠? 야코입니다. 야코. 배경화면은 야코이고요. 실엠. 오, 제가 보기에는 뭐 이상한 전투를 막 캐릭터를 선택하고 싸우는 게임인가봐요. 근데 귀여운 토끼가 칼을 들고 있네요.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10 9 크로니클 M. 매우 매혹적이고 치명적인 스토리. 그리고 막 전투를 하나봐요. 전투. 막 아이템을 사거나 얻어서 전투를 하나봐요. 브롤스타즈 아시죠? 브롤스타즈랑 약간 좀 똑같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신기한 게 나인 크로니클 이것을 보면은 전체 이용가일 것 같은데 신기하게 12세 이상이네요. 12세 이상. 12세 이상. 폭력이 나오네요. 지금 안 보일 텐데. 12세 이상. 폭력, 인게임 구매. 폭력을 쓰나봐요. 아, 옛날 때 이거 많이 했었죠. 로알패치.
요거 누구나 다 아시죠? 이런 퍼즐을 다 맞춰갖고 이 왕자를 풀어주는 내용이에요. 아, 내용이 아니고 게임이에요. 딱 봐도 전체 이용가 같죠? 3세 이상이고요. 3세 이상. 아, 안 보일 텐데. 어쨌든 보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몇 위까지 했죠? 12 탕후루의 달인, 탕후루 만들기, ASMR 먹방. 이게 예전에 1위였어요. 1위. 폰 미친 탕후루 게임. 탕후루 만들기, 시럽 코팅, 탕후루를 만드는 과정을, 탕후루를 만드는 게임이네요. 전체 이용가고요. 딱 봐도 이것 봐도 딱 전체 이용가 같죠. 탕후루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천마 키우기요? 천마 키우기 방지용 LPG. 천마 키우기는 이상한 아이템을 얻어서 막 밥도 주고 막 이상한 캥거루 같은 이상한 강아지를 자르고 있네요. 아, 배틀을 하는 건가 봐요. 아, 이런가 보다. 천마라는 사람에게 먹이를 줘서 키워서 배틀을 하는가 봐요. 배틀을. 그리고 원조 나메코 자베 키트. 아, 잠깐만요. 천마 키우기 이거 안 보여줬네. 천마 키우기 이거 약간 좀 무섭죠? 얼굴이. 근데 지금 다시 돌아왔고요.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이상한 사람까지. 원조 나메코 자베 키트라는 이상한 게임이네요. 나베코 집에 붙어 해가지고 얘를 키우는 이런 애를 키우는 게임인가봐요. 거의 다 키운 건데, 야, 추억의 게임.
야, 이거 옛날 때 많이 해보셨죠? 이거 블럭 맞추기 게임. 이건 누구나 알고 이렇게 프로필 사진. 프로필 사진. 그리고 얘는 블러드 나이트 키우기. 블러드 나이트라는 사람을 키워서 전쟁을 하는 방식인 게임이네요. 전쟁 같죠? 야, 최육성 게임? 잠깐만요. 최육성 게임인데 딱 봐도 어린아이 같죠? 지금 카메라는 지금 머리만 약간 좀 여자 같죠? 여자. 지금 조금 보이는데. 근데 이게 15세 이상입니다. 언어가 좀 그런가 봐요. 막 어떤 포즈를 할까? 아기 탄생? 뭐 이상한 걸. 아기를 키우는 가정 그런 게임이네요. 수박 게임. 수박. 들어가면은 막 이상한 봉지 같은 것에 체리, 수박, 체리, 수박, 체리 번갈아 가면서 있고요. 이상한 랭킹도 있고 많이 세우는 게 중요한 게임입니다. 이거를 많이 세우면은 더 많은 코인을 받는 게임이네요. 오, 설치를 해버렸고. 야, 이거 예전에 해보신 사람 있을 거예요. 막 노래들 다 선택해갖고 이렇게 맞추는, 빵, 삐, 예전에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크리스마스라서 여기 산타 모자를 끼우고 있고요. 4 그려져 있고, 이렇게 맞추는 형식 게임입니다. 너무 지금 시간이 없어서 20까지만 할게요. 지금 20입니다. 20. 다크 슬레이어 방지형 LG, 에, 에, RPG.
제가 보기에는 어떤 원래는 엄청 조그만 아기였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할아버지로 이렇게 변신되는 것처럼 키워서 전투를 하나 봐요. 어후, 좀 무섭습니다. 배경. 오. 제가 즐기는 게임 26위 브롤스타즈. 예전엔 로블록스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브롤스타즈에 빠졌습니다. 네, 이제 지금 이 영상은 끝났고요. 소휘티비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축구티비는 다시 그냥 삭제하렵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계속 막 구독 그게 안 늘릴 것 같아서, 내년 1월 말쯤에, 아니, 내년 1월 27일 정도에 축구티비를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휘티비는 영원히 계속 되니깐요. 구독, 좋아요 꾹꾹 한번 눌러주시고, 크리스마스 선물, 여러분들의 선물은 뭐다? 구독, 좋아요. 와. 오늘 소휘티비 영상 끝났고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